울림이있는 낭독 프리지아 향입니다. 김수현 글 그림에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중에 모든 걸 과거의 문제로 여기지는 말 것 편입니다. 나는 어릴 적 유치원에 갈 때마다 울었다. 엄마는 우는 나를 유치원 버스에 밀어 넣었는데 서럽게 울며 선생님에게 이끌려가던 장면이 지금도 생생하다. 이유나 기분은 잘 기억나지 않았는데 심리학 책을 읽으며 막연하게 엄마와 분리불안이 있었나 보다 하고 생각했다. 그런데 얼마 전 약속이 있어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는데 너무 일어나기 싫어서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생각해보니 나는 학창시절뿐만 아니라 회사에 다닐 때도 늘 지각했다. 이 이야기에 나를 혼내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다. 나는 아침잠이 유독 많아서 맞고 혼나고 학점이 안 나와도 어쩔 수가 없었고 회사에 다닐 때는 매일 지옥을 봐야 했다. 그 기억들이 떠오르는 순간 그토록 유치원에 가기 싫어했던 이유가 분리불안이 아니라 아침잠 때문이었음을 깨달았다. 우리는 곧잘 어린 시절을 통해 자신의 문제를 진단한다. 어린 시절의 경험이 마음의 구조를 만들기 때문이다. 하지만 문제는 기억이 불완전하다는 데 있다. 같은 상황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인지하고 드라마도 지난주에 본 걸 다시 보면 기억했던 것과 대사가 다른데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을 어떻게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을까? 또 기억은 감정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슬플 때는 슬픈 기억이 나고 우울할 땐 우울한 기억이 난다. 나의 과거가 나쁜 기억으로 점철되어 있어서가 아니라 지금의 감정이 나쁜 기억을 끌고 오는 것일 수도 있다. 물론 과거를 통해 문제의 시작을 진단하고 문제의 이면을 이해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미 정해져 있는 과거에 붙들려 기억을 곱씹는 것으로 상처가 회복되지는 않는다. 아들러의 말처럼 과거는 지금의 해설은 될 수 있지만 미래의 해결책은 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과거에서 벗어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건 원망이 아닌 애도다. 지나가버린 과거를 향해 분노하는 대신 연약했던, 애처롭던, 안쓰럽던 과거의 자신에게 얼마나 힘들었냐고, 얼마나 외로웠냐고, 얼마나 무서웠냐고 마음껏 울어주고 마음껏 슬퍼하며 어린 시절의 나를 달래주어야 한다.
잘 버텨서 잘 견뎌서 이제 더는 겁먹지 않아도 되는 어른이 되었다고 말해줘야 한다. 모든 걸 과거에 묻지는 말자. 과거의 기억으로 자신을 규정지을 필요는 없다. 어떤 환경에서 자랐건 어떤 상처를 가졌건 당신 앞으로 나아갈 자격이 있고 더 많은 걸 결정할 수 있다. 당신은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